DJ Clue, yeah. Desert Storm style, baby. Yeah.
근데 러닝하는 사람들 1도 이해 못했었는데 결국 합니다, 러닝. 건강검진했는데 유산소에서 체력 길러야 된대요. 콕 집어서 러닝하라 하시더라고. 몸 상태가 방전된 배터리, 그 효율이 많이 떨어진 배터리 같대요. 저만 그럴 것 같죠? 효율 떨어진 배터리 판정받은 게 4월 중순인데 날 좀 풀리면 뛰어야지 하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운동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장비. 웬걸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애매한 브랜드면 안 받으려고 했는데 아시는 분들도 있고 생소한 분들도 있을 텐데, 왜 예전에 한창 아웃도어 붐 터졌을 때 사람 마음이 반골심리라는 게 있잖아요. 너무 많이 입고 다니니까 그건 안 입고 싶은 거. 그때 열심히 digging해서 옵션으로 찾았던 것 중에 하나가 티톤브로스 트루기 자켓. 그 옷 좋아하는 분들이 환장하는 포인트거든요. 잘 만든 옷, 전문가들이 인정한 옷인데 대중들한테까지는 아직 덜 알려진 브랜드, 이거거든요. 티톤브로스는 2007년에 등산가 스즈키 부부가 만든 브랜드, 일본 태생입니다. 모든 디자인에는 기능이 있다라는 이념 아래 기능성과 미학을 결합한 고성능 아웃도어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 일단 원단에서 확실한 차별점을 가지는데, 일본 섬유 대기업 도레이, 예전에 그 유니클로 얘기할 때 잠깐 소개했었거든요. 원단으로 세계적인 기업. 티톤브로스가 도레이랑 원단 개발을 같이 진행하고 퍼텍스, 폴라텍, 프리마로프트 이름만 대면 알 법한 세계적인 기능성 원단 브랜드들이랑 꾸준한 교류도 하고 있어서 섬유 원단으로는 믿고 가도 되는 브랜드다 보시면 됩니다. 티톤브로스가 mountaineering 제품들을 잘 만드는데 이번 시즌에는 하이킹, 트레일 러닝을 주제로 한 컬렉션을 출시했습니다. 자, 그래서 트레일 러닝이 뭐냐? 산길이나 숲길, 사막같이 지형 변화가 심한 곳을 달리는 운동입니다. 평지를 달리는 것보다 자연 속에서 이제 변주가 많은 이 장애물들을 넘으면서 달리는 약간 하드한 러닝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러닝용으로 나온 건 아니고 그냥 트레킹 일상용인데 뭐 가벼운 산이니까. 착장을 좀 소개해드리면, 자켓은 얼라이브 윈드쉘 후디 자켓, 퍼텍스사의 퀀텀 에어 원단으로 만든 얇은 바람막이입니다. 소재는 나일론인데 사방으로 다 늘어나는 스트레치 소재라 움직임이 엄청 편합니다. 가벼운 보온성부터 발수, 방풍 기능까지 꽉 찬 육각형 자켓. 오, 죽이네. 다르네 확실히. 옷보다 엄청 가볍습니다. 팬츠는 제로 G 3L 쇼츠. 얘가 코듀라 원사 혼합된 원단이라 내구성이 엄청 좋다는데 특징이 완전 방수. 물 튀겨내는 발수가 아니라 완전 방수. 동일 무게 방수 소재 중에 최고 수준의 방수 기능을 갖고 있다 하더라고요. 일단 가볍고 잘 늘어나서 얘도 움직임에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사실 저 트레일러닝 처음이라서 여기까지 몸살 날. 오늘 하루 종일 이 티셔츠 입고 있었는데 땀 진짜 많이 흘렸거든요. 근데 냄새가 안 나요. 근데 살냄새가 원래 좋은 편이긴 한데 진짜 진짜 맡아보라니까.
안쪽에 보면 이런 요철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서 땀을 흘려도 피부에 달라붙지 않게 빠르게 수분을 증발시켜주는 시스템. 등판 로고도 멋있고 아웃도어는 약간 화려해도 되는 카테고리라서.
신님, 운동 가십니까?
헬스장 옮겼는데 완전 쇠질 재질이라 운동에 좀 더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쪼렙이라 회원복이 맞지만 사실 나시 입고 어깨 운동하는 거야 헬린이 로망이긴 하거든요. 레슬링 나시는 너무 부담스럽고 딱 약간 슬리브 삭제 이 정도 나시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얘도 아까 티셔츠랑 비슷한 기능성을 갖고 있어서 땀 많이 흘려도 금방 쾌적한 느낌 유지해주는 것 같아요. 또 티톤브로스가 잘하는 게 필드 테스트. 찐 아웃도어 전문가들이 필드에서 피부로 느낀 피드백을 바탕으로 제품을 업데이트하는 과정들을 거치거든요. 사실 그렇게만 놓고 보면 찐 아웃도어향 브랜드라서 디자인에 큰 기대를 안 하게 되는데, 보면 심플한 듯 하면서 구조적인 패턴 설계로 꽤 근사한 디자인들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바람막이는 일상복으로 입기에도 충분하거든요. 딱 이렇게 평소에 있는 착장에 믹스 매치 느낌으로 딱 캠프캐까지 괜찮잖아요. 이산 사무실 근처에 있는 커피 맛집이라 하대요. 사실 커피 끊었거든요. 근데 오늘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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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이었으니까 카페인 충전 한번 하고 남은 일정 소화하는 걸로. 오늘 일정이 너무 하드하긴 합니다. 일정 잘못 짰어. 롯데백화점 잠실점 6층에 오시면 매장이 있어서 가까이 계시면 와서 입어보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실물 너무 궁금했던 츠루기 자켓 입어보고 가려고요. 제가 요 사선 디테일에 마음을 뺏겨가지고 한 3년 고민했거든요. 예쁘지 않아요? 매장 오셔서 심시티 보고 왔다고 말씀해 주시면 구매 금액 상관없이 요 플로깅백 증정해 주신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오늘 체력 이슈 극복하고자 아웃도어, 인도어 활동들로 꽉 채워서 보냈는데 개운한 것 같기도 하고 체력이 조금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땀 흘리기 좋은 계절이니까 다들 운동해서 건강 챙기십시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From here to Grenada, Mr. Energetic, who me sound pathetic. When's the last time you heard a funky diabetic?